아니 이게 말도 안 된다니까? 오이!
아이 씨발.
야 씨발. 오! 야!
오 미친.
아니 나갔어.
나가.
아 아니 씨발.
<laughs>
그러니까 이거 서브 메인. 아 너무 센데?
아 아.
이거 아 적당히가 없는데? 어 됐다. 이거 이렇게 되면 오이!
하나 건졌다. 두 개 건졌다.
오이! 아, 아, 아.
아 이게 나가?
아니 아 이거 나가는 건 좀 성나가는데. 아,
아 딸치고 옴.
아니 녹화 켜졌는데 뭐 저딴 소리라는 거야.
아 맞다. <laughs>
레전드 병크 듀오기 때문에 우리는. 오 나 뽑기 할 수 있네 이거. 뽑기.
나만 믿어.
오케이 형이 해봐 그러면.
오!
오! 까봐 까봐. 르클레르?
오!
르클레르?
나이스.
아이 씨발 오아시스임? 아 상현. 아 <laughs> 상현 사돌이야.
어? 좋은 거 아님?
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근데 이게 맞는 <laughs> 거야?
<laughs>
에이 사돌. Let's go.
Miss.
뭐하네. 오 지린다 니시카와.
아 이거지.
에이요.
Ayo what the fuck. 하이브리드 좋은 듯?
What the fuck?
하이브리드 사기인 듯? 공을 인식을 못하는 애들이지만. 아이 아이 뭐 뭐.
<laughs>
Miss.
<laughs>
어?
뭐야? 우와 난 도망간다. 잘 있어라.
<laughs> 어디 갔어 이 새끼. 야, 오. <laughs> 이 새끼 씨발.
오 난 간다. 난 간다. 잘 있어라.
에이 개.
<laughs>
야! 어, 뭐,
아우 그냥 대가리를 씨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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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. 아, 아, 뭐해?
아우 그냥 대 공 크기는 왜 있냐 씨발. 아 존나 <laughs>
가자. 공의 중력은 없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야 공 꺼버려. 야 투명도 야 공 투명도도 꺼버려 저거.
<laughs>
네트 높이도 존나 올리자 씨발.
야, 니시카 한번 칠 수 있다.
What the fuck? 야 뭐야?
야, 뭐, 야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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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뭐, 뭐해, 뭐해?
뭐하는데 뭐하는데 뭐하는데.
어?
어?
오, 내 좀 많이 큰 것 같다.
야!
<laughs> 천장 뚫는 거 아님?
야 이거 기본 서브로 해라. 뭐하는데?
예, 예, 뭐해?
<laughs> <laughs>
뭐야, 플로트는 중력이.
What the fuck?
야, 야, 플로트 조상이야.
야, 저 따라온다.
야, 좆됐다! 안 돼!
야. <laughs>
야, 좆된 듯? 이야!
오.
<laughs> 오!
<laughs>
야, 부딪히는 게 보이네, 쟤는. 기본 서버는 어떻게 되는 걸까?
<laughs> 뭐야 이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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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나는? 근데, 야! 야! 야, 방금 봤어? 야! 야, 방금 봤어?
왜?
야, 상현이 새끼가 그냥 안으로 들어왔다니까? 아니, <laughs> 이게 뭐냐고!
<laughs> 야야야. 야, 이 개.
이 개새끼들아. 야, 좆됐다. 야, 어디 갔어?
어디가 들어갔다 들어갔다.
야, 이거 그냥 넘길 수 있겠는데?
여기까지?
여기까지?